안녕하세요. 서대문역 김동현 철학원입니다. 오늘은 관상 고수되는 비결 제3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애기 화성이라. 이마가 별인데 화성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천중, 천정, 사공, 지위, 구제, 어획하니, 위, 귀천, 지부야라. 자, 천중, 여기 관상도에 보면 발제 제일 시작점이 천중, 그 다음 그 밑에가 천정, 그 다음에 사공, 중정, 이 순서로 배치가 되죠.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죠. 그래서 천중, 천정은 모두 이마에 있나니 위 귀천 지부야라. 귀하고 천함이 다 모여 있다는 뜻입니다. 기골은 욕 융이나, 이마의 뼈는 굉장히 높이 솟아야 되고, 연이 기용 이윤하고, 또 마땅히 이마는 좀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솟아야 되고, 이마는 항상 이렇게 봉긋 솟아 있으면 좋습니다. 또 윤택해야 되고, 굉장히 검은 색깔을 띄어서는 안 되고 맑고 윤택해야 되고, 오주 입정하면 귀 천자오, 오주, 이마의 가운데 이 천주와 양쪽 보각, 이게 다 이렇게 반듯하게 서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이 사이사이로도 이렇게 다 이마뼈가 정수리까지 쭉 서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천자가 된다. 천자는 황제가 된다는 뜻이죠. 이 바이든 대통령도 보면 이마가 가운데 천주가 쭉 서 있죠. 그 다음에 양쪽 보각골이 다 서 있죠. 그 사이사이로 전부 다 절벽처럼 우뚝우뚝 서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된 것이죠. 그 다음에 기준이 여입벽하고, 그 높음이 높고 솟음이 절벽처럼 이렇게 우뚝 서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광이 여복관하며, 그 넓음이, 이 굉장히 이마 넓죠. 그 넓음이 소의 간을 엎어놓은 듯 하며, 명이 윤하고 밝고, 그 다음에 윤택해, 윤기가 흘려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윤하고 방이 장자는 모서리가 이렇게 사방이 꽉 차고, 이렇게 이마가 좀 길고 우아래로 길죠. 옆으로도 길고 위로도 길고, 긴 자는 귀수지상이라, 귀하게 되고 또 수명도 장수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좌편좌는 손부하고, 그러니까 좌측은 항상 부친, 아버지를 상징하는데 좌가 좀 부족한 사람은 아버지를 일찍 잃게 되고, 우편좌는 손모야라, 오른쪽이 좀 부족하게, 오른쪽은 항상 어머니 자리입니다. 모친 자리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좀 꺼지거나 오른쪽이 좀 여기 이마가 왼쪽보다 좀 부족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모친과 이별하게 된다. 좌우 편휴 진천상이니 소년 부모 주 분리라. 근데 좌우가 부족하고 아주 꺼지고 이지러져 있으면 굉장히 천상, 이렇게 귀상이 있고 천상이 있는데 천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년 시절에 일찍 부모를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마는 부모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마가 잘 생기면 부모의 덕을 많이 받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액전, 용기, 융이 후면, 액이란 거는 이마 앞에 이렇게 소술용자죠. 소술용 일어나 이렇게 솟고 또 일어나고 융, 높을 융, 그 다음에 후덕할 후, 이렇게 이마가 이렇게 앞에 볼록하게 후덕하게 되면 결정위 관작록승이라. 이 관작이란 건, 관작록이란 거는 다 벼슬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후작이나 백작 이런 녹봉을 받는 다 벼슬을 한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발제, 풍융, 기골, 고면, 발제 앞에 이렇게 굉장히 여기 솟아있죠. 발제란 건 항상 머리카락하고 이마 사이 여기를 발제라고 합니다. 발제가 풍융, 골기, 고, 이렇게 발제 부분이 이렇게 앞에가 볼록하게 잘 솟아 있으면 능언, 능어, 성영호라, 영웅 호걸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천창 좌우 풍이 기요. 천창이란 거는 항상 이쪽에 천창, 변지, 복당 이 라인이죠. 변지, 복당, 천창, 역마 이 라인, 요 이마의 요 라인이 이렇게 꽉 차게 되면, 자, 보시면 귀하게 된다. 이렇게 귀하게 됐죠. 대통령도 되고 평생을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고귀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월각 기주 관조라. 일월각 여기하고 이마에 여기 보시면 관상도에 보시면 일각과 월각, 일각과 월각, 여기 이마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솟아오르면 벼슬을 하게 된다. 관조라는 것은 벼슬을 뜻하는 것이죠. 정, 중정, 골기, 이천석이요. 이 중정이란 거는 자, 천중, 천정, 사궁, 중정이기 때문에 요 라인, 이 천주의 라인이 좀 여기 솟아 있으면 이천석 부자가 되는 것이고, 함시, 아녀, 주처, 황이라. 만약에 요 라인이 이렇게 꺼져 있으면 굉장히 자식으로 인한 고통을 겪게 될 것이고, 또 여인, 차상, 수, 중혼이요. 여자들은 모름지기 거듭거듭 다시 시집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혼한다든지 이별한다든지 배우자궁이 굉장히 이렇게 흔들려서 거듭 시집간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남수 유록 퇴조 당이라. 만약에 남자가 여기에 꺼지게 되면 남자가 비록 벼슬을 했다 해도 또 조정에서 쫓겨난다. 그래서 관청에서 쫓겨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는 좀 솟아있으면 좋습니다. 이 중정 라인, 요 라인, 천중, 천정, 사궁, 중정 이 라인, 이 천주의 라인은 항상 이렇게 이 꺼지게 되면 항상 쫓겨난다든지 파직당한다든지 관청에서 이렇게 퇴임한다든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인당 윤택. 인당은 바로 눈썹과 눈썹 사이, 여기 인당이죠. 인당은 빛이 나야 되고 맑아야 되고, 골기 고면, 인당골도 좀 솟으면 좋죠. 얘가 푹 꺼지는 것보다 얘가 약간 솟으면 소년 식록 장공조라, 일찍이 어려서부터 식록, 또 마찬가지로 녹봉, 벼슬이죠. 벼슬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지위가 높이 올라간다는 뜻이고, 앙월문성 액상귀요. 앙월문, 여기 이마에 강력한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처럼 주름이 있다거나 이렇게 강한 일자 주름이 있게 되면 아주 귀하다는 뜻입니다. 면홍 광택 영영호라. 이마 얼굴이 좀 둥글고 빛이 나고 맑게 되면 영웅호걸의 상이라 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마의 중요성을 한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관상 고수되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이 원본이 다 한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자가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자주 보시다 보면 굉장히 정석으로 빨리 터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신 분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